땅 위의 지하철이라고 불리며 부산시가 야심차게 준비한 간선급행 버스체계 BRT가 벌써부터 파행 운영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이라 당연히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는 목소리도 있지만 그러기엔 부산의 도로 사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듯한 모습입니다. 박상언 기자가 부산의 BRT 일 단계 구간에 다녀왔습니다.
원동 아이씨에서 올림픽 교차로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 구간에 설치된 BRT 일 단계 구간. 기존의 가로변 버스 전용 차로와는 달리 도로 한가운데 정류장이 있어서 시민들은 횡단보도를 건너 버스를 타러 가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정류장이 다 도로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니어서 시민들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오의 일 번 버스의 경우 원동 아이씨에서 좌회전을 해야 해 기존의 가로변 차로를 달립니다. 때문에 같은 구간의 버스 정류장이 가로변과 중앙 두 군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제가 삼십일 번 버스 이용하려고 왔는데 버스가 지금 좀 바뀌어가지고 조금 당황스럽네요.
네네.
하나는 저기 가고 하나 여기 오겠는데 사람이 이게 두 개로 타야 되는데 헷갈려갖고 좀 그렇네.
차라리 버스 정류장을 BRT 구간 이전으로 이동하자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더군다나 같은 구간에 버스 차로가 두 군데 생기면서 삼 차선 도로에 승용차가 다닐 수 있는 차로는 일시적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이 원동 아이씨 구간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부산시는 이천십구 년까지 약 천백억 원을 투입해 오 단계에 걸쳐 송정, 올림픽교차로, 원동 아이씨, 내성교차로, 서면, 충무, 사상까지 중앙버스 전용 차로를 설치할 계획이어서 이 같은 불편은 부산 시내 전 구간에서 발생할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부산시도 별다른 대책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 다시 일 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저, 저 그 지리를 아실지는 모르겠지만은 반여동에서 나와가지고 센텀 삼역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좌회전하거든요. 그, 그거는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부분이죠.
그, 그, 그것이네. 부산은 대체로 차선이 좁고 거미줄처럼 복잡한 도로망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로 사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부산시가 무리하게 BRT 사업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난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아시아뉴스통신 박상원입니다.